가수 영탁이 다양한 무대로 팬심을 사로잡았습니다. 지난 십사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투티비 불후의 명곡 가정의 달 특집쇼 삼 대 천왕의 영탁이 출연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영탁은 전복 먹으러 갈래로 유쾌한 단독 무대를 선사하며 장민호와 이찬원과 화려한 오프닝을 장식했습니다. 이찬원의 무대에 이어 영탁은 탁재훈의 내가 선택한 길을 선곡해 눈길을 모았습니다. 영탁은 무대에 앞서 한 번도 불러본 적이 없던 곡이라며 얼마 전 예능에서 노래를 부르는데 옛날 생각이 나서 한동안 이 노래를 들었다고 소개했습니다. 토크타임에서는 방청객들이 직접 작성한 질문지에 삼 대 천왕이 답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영탁은 십 년 후에 어떤 가수가 되고 싶냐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에 영탁은 저도 잘 걸어가고 동료들도 같이 잘 걸어갈 수 있게 도와주고 십 년 후에 이 자리에서 저희가 또 여러분들을 마주할 수 있는 가수가 되고 싶다고 답했습니다. 토크가 끝난 후 영탁과 이찬원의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향이 느껴진 거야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캠핑장을 연상케 하는 세트로 꾸며진 무대에서 영탁은 오늘 날씨도 좋으니까 여러분과 캠핑 와서 즐기는 기분을 내보고자 준비했다며 너스레를 떨었습니다. 두 사람은 감미로운 보이스로 설렘 가득한 무대를 선사하며 팬들의 연애세포를 자극했습니다. 영탁은 이렇게 좋은 무대에서 여러분과 소통하는 날이 있을까 싶다면서 주신 사랑 오롯이 돌려드릴 수 있는 가수로 잘 걸어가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영탁과 장민호, 이찬원은 마지막으로 둥지를 열창하며 흥을 폭발시켰습니다. 이들은 객석에 앉은 팬들과 일일이 눈을 맞추며 소통하는 무대로 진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한편 영탁은 지난 이월 전복 먹으러 갈래를 발매하고 활발히 활동 중이며 매주 수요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 방송되는 채널 A 요즘 남자 라이프 신랑 수업에 출연하고 있습니다. 뉴스인스타 내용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